Oh my God.
우리 그 윗집에 살 때도 엄마랑 이거 막 이거 보면서 여기서 했나? 윗집에서 했지?
윗집에서 했지?
여기서도 한 번 했어 너.
응, 그래?
우리 집에서도 했어, 여기서.
어, 한 번 이사 와서 한 번 했어.
아, 그래?
이사 와서.
그럼 두 번 만들어 먹었나?
어, 두 번 만들어 먹었어.
그래도 이건 하나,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다.
이거는 많이 못 먹고 디저트로 한 개씩밖에 못 먹게 커피 하나에다가.
응. 아, 하나가. 그러게.
음. 이거는, 이거는 성공. 여기 건 성공.
진짜 도대체 세 시 반마다 누가 이렇게 빗질을 할까? 아, 진짜 너무 궁금하네.
엄마 이제 엄마 세 시 꼭 엄마 새벽 세 시 반만 되면은 마당 쓰는 소리가 들려. 그래서 빗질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샥, 샥, 샥,
무슨 소리가 나?
<laughs>
샥.
거기 무슨 소리지?
비, 비, 빗자루로 빗질하는 소리가 꼭 세 시 반만 되면은.
밖에 바닥.
너희 방에서.
오!
나, 어, 근데 진짜
근데 엄마, 엄마 집에 이사 오고부터 들었어, 나 그거. 어, 어.
옛날에? 아, 하긴 나 위층에서도
어.
근데 거기 뭐일까?
듣긴 했다.
근데 누가 그걸 하는지 모르겠어.
빗자루를 해?
왜요?
근데 진짜 우리 집이야.
그지? 밖에.
왜냐면 내 창문 바로 아래서 들려.
아니, 빗자루 소리가 나?
응. 누가?
아니면 나는 옆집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그쪽이 마당은 마당이잖아, 근데.
아니, 아, 저 앞쪽에?
어, 어, 그 맨날 운동하는 할아버지.
아니, 근데 왜 그 시간에 하냐고.
뭐지, 그 할아버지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야, 조심하게 안 돼도 살이 벗겨진다, 조금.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응, 안 되겠다.
내가 괜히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아니, 밤에 어디 마당을 실을지?
몰라. 아주 네 시도 아니고 다섯 시도 아니고.
근데 왜 꼭 그 시간마다?
아이씨, 여기 하나 또 나갔네. 아, 미치겠네.
희한하다. 누가 운동한다고 그런가?
그러니까.
아, 빗자루질하면서?
응, 그러니까 그 생각이야.
이 집에 그 실 사람이 누가 있냐고. 다 젊은 사람들 아래에서 살고. 너는 하나도 안, 안.
아니, 이거 다 실패작이야. 요것만 성공이야.
그러니, 이봐라. 아무리 좋게 해서 이렇게 다 조금씩.
그러니까 이거를 해놨다가 세 달 후에 먹는 게 제일 맛있댔는데?
그러니까 원래 원래
어, 원래
오마.
지날수록 맛있대.
지날수록 맛있대.
근데 첫날 먹어도 맛있겠다.
야, 그 냉동실에 넣니?
냉장고에 넣고 세 달 있다 숙성시키고.
냉장고.
어. 냉장고 안 넣어도 되겠어, 설탕.
어, 어, 까버렸다!
글쎄, 그런다고. 그 애쓰고 하다가 그렇게 된다. 좋게 하는데 칼이 쏙 들어간다.
별일 아니에요.
야, 그냥 삶아 먹자.
안 돼.
팔, 팔 다 찢어지겠다.
할머니 하지 마.
아니, 나는 안 해도 너도 그렇게 실패하잖아. 너, 너는 잘한 줄 알았더니.
괜찮아.
칼이 이 밤에 들어가기 전에 확 잡아당기면 안, 안.
와, 완전 까버렸다! <laughs> 이거 마지막이었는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하얘져 버렸어.
어디 어디 어 많이도 펴졌구나.
아, 이건 이건 늘 수도 없다.
아이고 어떡하니.
아, 개 열받네.
세상에 이거 어떻게 하냐.
아, 나 너무 웃긴다.
아깝다.
아, 짜증나.
세상에 어떻게 하냐.
뭘 재밌어 재밌게 <laughs> 나 힘들어 죽겠네. 지 동생 부르러 갔나.
그리고 어.
쟤 왜 밤 안 까?
쟤가 언제 칼질하는 거 봤냐 너? 쟤는 케이크 만들 줄밖에 몰라.
안 오니?
누워있는데?
까자 그랬니?
응.
뭐 입학시험 보는 것보다 더 어렵구만. 정말.
아주 잘 됐구만.
응?
빵꾸가 나도 망하진 않았어.
빵꾸가 아 밤이 좋은 거 같아. 아니 밤이 좀 딱딱해서 밤이 어 다른 데 거는 이거, 이거 물밤이면은 다 부서졌을 거야.
응. 아니, 빵꾸 난 거 많거든? 음.
이거 물밤은 아니더라고. 저 보니까 렌지에다 해도 부서지지 않고 저 딱딱하더라고.
음. 아주 그냥 영롱. 음. 완전 반나절 노동인데 이거. 졸려. 어. 미미. 뭐야? 졸려? 어.
世界をバイクで回る。
いいわね、楽しそう。
오늘도 짬뽕베르.
人生を楽しまないのは罪だぜ。
人生いろいと何に重 きを 置くかは人それぞれだわ。
오. 되고 있는 건가, 주? 음, 맛있겠다. 미미야. 미미야, 미미야. 있어, 재밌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아이고. 우하하. 우하하. 호이? 아, 어. 루꼴라 파티인데. 이거 보라요. 완전 멋있음. 미쳤다. 알았다고.
네, 알았다고요. 알았다고요. 오메? 아이고 이뻐. 드디어. 드디어 왔다. 드디어. 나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 너무 옛날에 사서. 음. 쫑쫑 쫑쫑. 이건 뭐지? 아, 내가 슈아랑 세트로 샀었네? 아니, 내가 슈아도 샀었나? 기억이 안 나네? 어, 슈아도 샀었나 봐. 이거랑? 이건 뭐야? 아, 작은 쫑쫑. 나 이름이 뭐더라? 아, 가방도 왔다. 이거는 뭐지? 이것은 선물인가? 와, 개귀여워. 야, 입양, 입양증. 입양증도 있어. 나도 드디어 세븐틴 인형이 생겼다고. 하핫 하핫. 왜 이렇게 얼굴이 떼탄 것처럼 보여? 아닌가? 낭낭낭낭낭. 미치겠네. 얘한테 매주는 건가? 고무줄이 아닌 얘인가? 아이씨. 맞아? Oh my gosh, so cute. 짜잔. 뽑고 싶은 애들 나왔어요. 이소카 나왔다. 싸. 하하. 홍대에서 완전 flex 해왔거든요. 가죽이 많기 때문에 여덟 세트로다가. 맛있겠다. 와우. 짜잔. 완전 내가 좋아하는 조합이야.
여단인 듯 아닌 듯. 여단에서 멋있는 애, 개쎄네. 이렇게 왔답니다. 이거는 어떤 매장에는 하나가 남았는데 요것만 보고 다 키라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번역기를 돌렸더니 요 여섯 종류 중에 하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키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무튼 위시는 얘였단 말이죠. 히소카. 근데 그 매장은 하나만 남아서 안 사고 다른 매장을 가봤더니 여섯 개가 풀박으로 있었어. 그래가지고 얜 이 번이고요. 얘는 오 번이잖아요. 그래서 풀박에 여섯 개가 이렇게 들었는데 어디로, 어디가 일 번으로 시작을 해도 이 번, 오 번 자리는 고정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어. 그래서 이 번, 오 번은 그냥 둘 다 샀죠. 둘 다 사서 아, 그 자리에서 이렇게 열어서 확인만 해봤는데 역시 여기 이 번, 이 번이 나왔고요. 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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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 번, 이 번, 오 번을 예상대로 다 얻었죠. 나의 최애 차애, 최애 차애, 얘가 최애? 아, 둘 다 그냥 최애 둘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요렇게 만들어 볼게요. 수박코 댕겨왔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좀 꾸며, 꾸며보려고 사봤고, 이거 너무, 이거 너무 편하고 괜찮을 것 같아갖고, 그다음에 이거 어떻게 안 사냐고요. 너무 귀여운데. 이건 뭔 시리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종류가 진짜 많았는데 크리스마스도 곧 오고 하니까 꾸밀라고 딱 두 개만 샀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 뭐 메리 크리스마스겠지? 너무 귀여워요. 피규어 파티. 피규어 파티. 따라란. 랭깡이 없으면 섭하쥬. 아무래도. 가보자구 가보자구 가보자구. 아 제발. 어, 안에 뭐가 또 있네? 헉, 이름이다. 음, not bad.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에? 이거 같은데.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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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오, 쉣! 이런 거였어? 너무 예쁜데요? 더 살걸. 하나만 샀는데 뭔지 몰라서. 이 다음에 가면 더 쟁여와야지. 이름이다. 이 히소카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에쉬. 그래도 이름이 미친놈인데 또 좋단 말이죠. 괜찮고. 카드 카드. 이거 그냥 게임 카드 스티였는데.
하, 이제 뭐냐고. 이런 거 왜 넣는데. Oh my god. 어, 뒤를 보-, 아, 뭐, 뭐 다 실눈들밖에. 어, 이거 좀 명장면. 아마 키라네. 곤이다, 곤. 곤 쪽이 있어. 아씨. 어. 안 살래, 아레나 카드. 아레나 맞나? 와, 이럴 수 있. 이럴 수 있. 아무도, 그 누구도 주연이 없네. 정말 멋지다. 다시는 안 산다. 히소카 때문에 산 건데. 아무도 없네? 하나도. 아, 진짜 짜증나. 어. 어머, 웬열? 약간 이름이 잡인데? 음, 뭐야. 나 배드잖아. 다음. 에? 오, 환영여단. 어, 근데 이거 이쁘다, 카드가. 얏? 오, 뭐야? 오, 빌런 파, 빌런? 아무튼 파티인데? <laughs> 어허. 이럴 수 있는? 응. 오, 뭐야. 환영여단 파티야, 이게 뭐야. 어머. 좋은데, 안 좋은. <laughs> 아니, 이게 환영여단 시리즈인가? 아닌데. 이렇게 예쁜 게 있는데. 와, 히소카 쩐다. 와, 씨, 키라도 쩌네. 이거 어디 팔았더라? 오, 이 뭐야. 나 히소카 갖고 싶은데. 어, 뭐야, 맛 없을 텐데. 짜란. 얘는 랜깡 아니었고 딱 이 아크릴을 팔았거든요. 비쌌는데 겁나 고민했는데 하, 어떻게 안 사냐고. 이렇게 멀쩡한 표정에 멋있고 멀쩡한 표정인 굿즈가 별로 없더만요. 오늘 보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물건이다 싶어서 냅다 사왔죠. 아, 너무 예뻐. 이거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잘 샀어, 잘 샀어. 웬열이야. 일단 이것은 오늘 헌터헌터 쿠지가 있길래 쿠지를 해봤는데 <laughs> 쿠지를 두 번 했거든요. 근데 하나는 수건이 나왔고 하나는 포스터가 나왔단 말이죠. 근데 수건은 뭐냐, 이거 히소카. 저 아무래도 히소카 좋아하니까 히소카로 골라왔는데 진짜 웃긴 게 이게 에프상이란 말이에요. 말이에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커. 이게 에이포가 아니에요. 이게 엄청 크단 말이죠. 거의 팔뚝 길이만 해. 이걸 어떻게 들고 다녀? <laughs> 어떻게 이거를 그냥 들고 다니냐고요. 이렇게 큰 걸.
여기가 처음 간 굿즈샵이었는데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시작부터 겁나 큰 봉투를 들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다. 근데 이거 너무 예뻐. 사실 히소카로 사고 싶었지만 히소카는 여기 사이사이 있는 표정들이 진짜 너무너무 변태 같아. 변태 같아가지고 도저히 고르고 싶지도 않고 <laughs> 고르고 싶지가 않아. 그래서 얘가 표정이 멀쩡하다는 겁니다. 키라가 예뻐가지고 키라로 데려왔어요. 오늘의 제일 예쁘고 최강 호구가 된 템. 아, 샀는데 이것도 나름 검색하고 사본 건데 그래서 음 개이득 이러고 샀거든요. 다른 어디 매장 갔더니 만 원을 싸게 파는 겁니다. 만 원을. 하, 어쩌겠어요. 예쁘니까 그냥 써야죠. 까봐야겠다. 이거 누들 스토퍼인데 진짜 <gasps> 용안 미쳤음. 너무 예쁨. 어머, 가격이 보이네? 하하. 까볼게요. 와, 씨. 어, 진짜 예쁜데? 미쳤는데? 최애가 바뀔 것 같은데? 너무 예쁜데? 이럴 수 있... 미쳤다. 이거는 히소카 누들 스토퍼 반드시 구해야만. 아니 구할 게 아니지. 아까 팔았었지. 인터넷으로 사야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쁜데요. 왜 이렇게 잘생겼냐? 이게 뭐, 뭐가 묻은 거야? 뭐가 묻은 거야 이거? 아닌가? 헉, 쩐다. 미쳤잖아. 너무 잘생겼잖아. 이렇게 생겨놓고 라면 덮개. 개웃겨. 와, 이거 어디다 앉혀놓지? 오, 장난 아닌데 이거? 미쳤다. 개완벽합니다. 오늘 너무 완벽해. 아, 너무 완벽해.